<laughs> 그리고 그, 순히 그, 또, 소리를 잘 냈다기 보다는 그 네. 소리에 어떤 마음에서 본인이 최하대 어떤 연기를 또 보여주지 않습니까? 그렇죠. 그런 부분이 이제 너무 위대하다는 근데 거죠 근데 그래도 그 젊은 이 오빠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빠한테 와서 그 이별 가라는 거는 정말 어. 그야말로 어. 이별하는 그런 대목이거든요. 그 감정이 그대로 전달해야 네. 되죠. <laughs> 앞줄에서 예, 갈 만한 남자가. 예, 네. <laughs> 예. <laughs> 아니에요. 예. <laughs> 딱히 얼굴을 보, 잘생긴 사람 찾아오더라고요. 아, 에이, 아, 얘가 이렇게 많이 고쳤다며. 아, 네. <웃음> <웃음> 그다음에 우리 저기 은찬이. 은찬이는 어쩜 이렇게 리듬을 잘 타요. 아우 아. 너무 신명났어요. 근데 요즘 아이들들이 정말 뭐 레이비나 이런 태양적인 춤들은 예. 잘출 수가 있지만 근데 은찬이 같이 우리 꽃을 정말 이렇게 어깨춤을 추면서 춤 사이가 깜짝 놀랐어요. 네, 너무 잘합니다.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. 이제 자기 소개. <웃음> 네. <웃음> 자, 자. 자. 잘 부탁드립니다. 아예 자, 우리의 꽃. 지민. 지민 자기소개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강원도에서온미녀신동김지민입니다잘 네. 네. 부탁드립니다. 예. 딴딴 라라란딴딴 딴딴 라라란딴딴 딴딴 라라란딴딴 아 너무 친근해. 강호동 씨가 봐도 친근하죠. 지민아, 어때요? 지민아 봐봐. 저모리도 저 봐봐. 지민이하고 호동이하고 지민이가 볼때 솔직하게 달았어안닮았어 아이고 도련님. 귀여워요. <laughs> 귀엽잖아요, 주민이. 주민 되게 귀여워, 저거 봐봐. 아, 지민이가 아, 자기가 귀여운 거 알고 있어, 몰라? 있어요. 알고 아, 있어. 아, 지민아, 너 이뻐 죽겠어. 아저씨가 진행가 못할 지경이야. 너무 귀여워서. 어떡하지? 저거 보 보고 하면. 뭐야? 알았어. 너무 너무 귀엽다. 얼마나 이쁜데요? 이쁜 예쁜 표정 줄수 있지, 지민이. 한번 해볼까? 이쁜 거, 제일 이쁜 표정. 자 하나, 둘, 셋. 아? 이렇게 귀여운데, 이렇게 귀여운데 뭐가 닮아요 할수 있어요? 예, 아야, 안, 안, 됩니다. 예, 아. 우리 은지 씨도 뭐 참소리 고불하지 마. 깜짝 놀랐죠. 예. 어떻게 들으셨어요? 일단 체구가 정말 작은데 네. 소리가 그렇게 크게 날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놀랬고요 네. 그리고 한 음절 사이에 정말 많이 꺾더라고요 그래서 그 꺾는 게 정말 마음이 렇게막 후회 하는것 같이 그냥 막 네. 듣기 좋은 소리였던 것 같아요 꺾는 거한번더 보여드릴까요? 네. 한 번만 더보여줬세어요 지민아! 한번더 보여줄 수 있어요? 네 함께 한번 해보자 우와 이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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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오배 아까 지민아 지민이는 지금 한옥배간 거잖아요. 네, 숨 쉬었다니까요. 아, 안, 안, 쉬었어요. 숨 안, 쉬었어요. 쉬... 네? 안 쉬었어요. 안 쉬었어요. 안 네. 쉬었어요. 안 쉬었다고? 한, 한 번에 간 거라고? 네. 네. 그러니까 어떻게 할수 있는 거예요? 그게 길게? 그냥 숨을 응. 세게 들이마시고 아. 하면 돼요. 그리고 A 필 봄이 예. 가야죠. 봄이 봄이 아, 가야죠. 아, 예, 봄이야. 봄이야. 네. 네. 둘 셋. 이별 여보세요 예! 별 이별+ 이별+ 난왜 여자가 부르는 줄 알았는데 목소리 이쁜데요? 아, 하야로 네, 가요. 목소리 이쁜 애거든요. 고생했어요. 티가